다 썼잖아요.
하나의 시네, 시.
왼쪽에 있는 것이 롱리치 이제 본사입니다. 본사. 예.
본사가 보인다.
어디서 많이.
아, 왼쪽에 있는 거는 이제 롱리치 어, 호텔이고요. 저 앞쪽에 또 새로 호텔 하나 오픈했어요. 롱리치. 전부 다 롱리치입니다. 일 년에 손님이 끊기지 않아요.
소개를 안
어, 이 동네 사람들은 다 롱리치 오는 사람들 상대로 해갖고 장사도 하고 그런답니다. 오케이, 다 왔어요. 好， 스톱，停师傅，停车场这里往左拐，好，停在这里就行了。 자, 다 도착했습니다. 하차합니다.